자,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전 시간과 마찬가지로 텍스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텐데요. 어, 이번에는 조금 다른 기능인 그 Material 알지비라는 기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 시간에 이어서 계속 어, 텍스처를 해갖고요. 지금 언더웨어 지금 텍스처를 polypaint 전 시간에 어, 배운 polypaint 방식으로 어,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눈도 마찬가지로요. 이런 식으로 눈도 어, 그 제플링크 한 방으로 이렇게 씌워놨고요. 그리고 신발, 신발도 보시면요. polypaint 기능을 사용해서 색을 칠했습니다. 자, polypaint 기능을 사용해서 색을 칠했고요. 어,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대략적으로 지금 텍스처가 들어갈 곳에는 다 대부분 들어간 것 같고요. 어, 바지를 텍스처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윗도리는 흰색이기 때문에 어, 굳이 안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볼 게 이제 Material 그 알지비라는 기능을 볼 텐데요. 어, 지금 그 팔찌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어, material 속성을 지금 다른 걸로 바꿔놨습니다. 자, 약간 은장 그런 느낌이 나는 material로 바꿔놨고요. 어, 예를 들어서 머리 같은 거를 어, 한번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머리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material을 지금 어, 골라 놓고요. 그 다음에 칼라, 칼라 메뉴에 가셔서 어, 요 엠알지비를 켜주시고요. Fill Object를 해주시면요. 머리가 자, 그 material로 속성이 바뀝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요. 자, 다른 material을 바꿔 보아도, 죄송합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Fill Object고요. 자, 이제 다른 어, material을 바꿔도 머리는 그대로 금장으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자, material 지금 색깔 정보를 어, 전에 그 금장빛이 나는 그런 걸로 지금 바꿔 놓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바꾼 건데요. 지금 별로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팔찌 지금 금, 어, 은색의 그런 material로 바꿨고요. 자, 요 그 메케 material은 ZBrush 사이트에 가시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그런 material 찾으셔갖고요. 어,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설치하시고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지금 텍스처를 안 해도 되는 간단한 부분들은 어, material 그런 느낌으로 지금 표현을 마무리했고요. 자, 바지를 지금 텍스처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바지를 유비를 역시 마찬가지로 유비 마스터를 사용해서 어, 유비를 폈습니다. 자, 요거를 포토샵을 이용해서 어, 텍스처를 할 예정입니다. 어, 왜 ZBrush에서 지금 텍스처를 안, 하는, 안 하는, 안 하는 이유는 어, 그 포토샵에서 제가 어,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유비 선이 보여야 됩니다. 자, 지금은 유비 선이 보이지가 않죠? Shift F 눌러주셨고, 자, 이 상태에서 자, New from 유브이 Check 자, 눌러주시면 이제 유비가 선들이 보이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요 map을 추출하는 방법 전에도 나왔었죠? Clone Texture 눌러주시고요. 텍스처 가서 Export를 하겠습니다. 자, 팬츠로 저장을 하고요. 포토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포토샵 가서 열었습니다. 자, 먼저 해줘야 될 게 컨트롤 I 눌러주시고요. 자, lock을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바탕화면은 지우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